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에서 뭐 수, 그 검찰 수사권을 축소하고 조정하고 그렇게 한다고 해놓고 결과론적으로 서울중앙의 사 차장이 만들어지고 특수부가 강화되고 그 결과가 윤석열 검찰 정권의 탄생이었다는 것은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. 지금 그 정성호 장관님께서 말씀하셨던 우리 그 성상헌 아마도 성상헌 검찰국장과 이진수 차관들이 등이 바라는 그 말씀드렸을 보고하였을 그 안은 그거와 똑같이 많은 검사장의 자리 늘리기일 수밖에 없고 그 법무부 장관 산하에서 법무부 장관의 지금 검찰이 다 장악되어 있는 상태인 건 알지 않습니까? 이번 첫 인사는 그 인수위 없이 급하게 하다 보니 난 참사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결과가 검찰개혁을 갖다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수준의 검사장 자리 늘리기, 자리 늘리기 이 안으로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참담한 심정이고요. 이런 일이 없도록 시민들께서 조금 더 검찰을 알고 생각하고 비판해 주셨으면 그 문재인 정부처럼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이 실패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? 거기에 대해서 좀 그 비판적 지지를 아끼지 않아 주셨으면, 알고 비판해 주셨으면.